네, 안녕하세요. 낙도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10tier 중형전차 Projet Murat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전차 영상을 꽤나 자주 올리는 것 같아요. 그만큼 쉽기도 하고 좀 강력한 전차라는 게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이 전차 특징으로는 이제 뭐 8tier 보라스크처럼 이제 두 발 클립 탱크처럼 두 발 클립을 가지고 있고요. 한 발 쏘고 다음 탄까지는 2초가 살짝 넘긴 하지만 10tier 중형 전차들의 평균적인 알파뎀 350 이상의 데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데미지를 370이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발 쏘고 도망을 간다면은 요즘 핫한 중전차죠. 네, VZ55처럼 일방적으로 딜교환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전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난이도가 낮다라고 볼 수도 있고 좀 높다라고 볼 수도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아무래도 이제 클립 탱크다 보니까 탄이 없을 때 클립의 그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긴 한데 포탑도 단단하고 내림각도 준수한 편이라서 이제 hull down하고 뭐 도망간다든지 아니면 빠른 기동을 이용해서 이동하는 동안에 탄을 장전한다든지 하는 플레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주포 성능만 간단하게 볼게요. 아, 그리고 이제 비상궤도 특수 정보가 있죠. 궤도가 끊기더라도 7km/h 속도로 좀 후진을 할 수 있고, 주포 성능만 보자면은 다음 탄 장전까지 2.4초, 그리고 알파뎀은 370으로 순간 화력이 700이 넘는 데미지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전차 스펙은 카탈로그 보시면 되니까 넘어가도록 하겠고, 소모품은 엔진 출력 증폭기와 수리키 2개, 군용품은 음식 2개하고 고급 연료 쓰고 있고요. 포탄은 많이 들어가는 편이에요. 네, 33, 22, 고폭탄 5발인데 고폭탄을 쓸 일이 크게는 없다라는 거. 네, 장비는 보정포탄, 개량형 주포 구동장치, 개량주포, 방어 시스템, 정밀조립, 공구상자, 그리고 강화장치랑 엔진 가속기, 최고급 소모품 쓰고 있습니다. 무라트 영상도 2개 있으니까 플레이 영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Projet Murat 첫 번째 영상이고요. 맵은 오아시스입니다. 역시 게임에 들어가면 핑 먼저 봐야겠죠. 상대 B 2대, 중형 전차 3대, 그리고 구축 전차 2대가 있고요. 아군의 B2, 중형 2, 구축 2, 경전차 한 대 있어가지고 중형 전차와 경전차 숫자는 똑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상대 중형 전차와 경전차, 아니 중형 전차 3대밖에 없으니까 중형 전차를 보면 스티비, 레오파드, 250 이렇게 있고요. 네, 일단 게임을 시작을 했고 상대 250 스파이스 없죠. 한 발 쏘고, 그래서 한 대 맞더라도 한 대 더 때리면은 일방적으로 딜견의 이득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체력을 한 300 정도 주고요.
760의 데미지를 얻었기 때문이죠. 일단 상대의 중형전차 3대가 모두 스파이스 됐고요. 레오파드가 깊게 들어왔고 250과 스티비, 그리고 왼쪽에 보니까 아군 구축전차 한 대가 들어가고 있죠. 네, 같이 좀 들어가가지고 상대 스티비, 깊게 들어온 스티비를 좀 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XM66F 저 친구도 내린각이 좋고 포탑이 단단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상대할 땐 굉장히 껄끄러운데 제가 타면 왜 이래 약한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우회를 해가지고 상대 입장에서 네, 각을 좀 넓히는 플레이를 했고요. 근데 때리고 깊게 들어온 피라냐까지 노려서 두 대까지 때려주면서 계속해서 딜 로스 없이 두 발을 명중을 시키고 있습니다. 순식간에 상대 중형전차 두 대는 잘려 나갔고요. 일단 장전이 다 돼서 또 나가면은 스티비를 노려서 한 발 때려주고요. 야티한테는 운이 좋게 또 탄이 튕겼고, 사실 저기서 스티비를 노려가지고 마무리했으면 좋겠지만 야티한테 조준이 되면서 마무리하지 못했고, 대신에 아군 중국 경전차가 상대 스티비를 잘라주면서 이쪽 라인도 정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체력은 1542가 남았고요. 상대 구축전차 야이백과 중전차 슈퍼 컨커러 이렇게 남았네요. 조준하고 사격을 하려고 하는데 마땅히 사격할 각이 나오지 않고요. 네, 야이백 스파이스 했죠. 야이백 조준하고 네, 한 대 맞더라도 그냥 사격을 합니다. 탄이 전차의 상판으로 가면서 데미지는 주지 못했고 마지막 탄, 두 번째 탄은 데미지가 들어간 것 같네요. 한 대 맞더라도 뭐 체력이 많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게임의 큰 대세를 바꾸기는 어려웠고, 이렇게 탄을 빼게 된다면 아군이 쉽게 사격할 수 있는 상황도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맞는 거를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Murat 첫 번째 영상 이 정도로 마무리가 되고 두 번째 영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Murat 두 번째 영상이다. 이번에도 네, 오아시스죠. 네, 하지만 아까는 북팀이었으면 이번엔 남팀에서 플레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게임 들어가서 볼 거는 상대 픽, 상대 헤비 세대, 중형 하나 구축 세대, 아군 헤비 셋, 중형 하나 구축 셋 해가지고 네, 전판과는 다르게 구축 전차가 굉장히 많고요. 헤비 전차도 세대씩 이렇게 배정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미니맵 5시로 가기보다는 아군이 몰려가는 곳에 같이 가자라고 이런 식으로 라인을 좀 선택을 했고요. Murat preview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 발 쏘고 다음 탄까지 2.4초밖에 걸리지 않고요. 알파뎀도 350이 넘는 데미지이기 때문에 순간 화력으로 상대한테 700 정도 데미지를 줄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강력한 네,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전차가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중후반이 된다면은 상대 체력이 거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클립 탱크의 위력이 더욱 강해지는 상황이 연출이 되겠죠. 네, 일단 가는 도중에 토토이즈 한 대 때려주고요. 두 번째 탄 조준 제대로 해서 두 번까지 사격을 해주고요. 거기다가 두 발 쏘고 클립 장전 시간이 한 14초 정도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긴 시간은 아니에요. 대구경 주포를 쓰는 뭐 200 같은 친구들의 장전 시간을 생각을 했을 때 알파덴과 비교를 했을 때는 지금 이 무라트가 굉장히 강력한 주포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두 번째 탄은 좀 미스가 나면서 아쉽게 됐지만 이쪽 라인은 아군이 다 몰려갔기 때문에 게임이 쉽게 풀려나가는 거를 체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뭐 상대는 C를 점령했기 때문에 저쪽에 상대가 있다라고 인지를 할 수가 있겠고요. 한 발 쏘고 다음 탄까지 쏘려고 하는데 마땅치가 않죠. 하지만 포탑을 노려서 데미지를 주면서 두 발 모두 명중시키는 장면이었습니다. 상대 중형전차 라이온이 뒤로 돌아와가지고 아군을 쏘고 있지만 이쪽보다는 상대 헤비전차들을 빠르게 밀어내는 게 게임에 조금 더 수월해지는 그런 플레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아군 4005가 좀 무리하게 들어갔는데 4005가 60TP를 유폭시키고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지는 체크를 좀 해봐야겠죠. 체력이 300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일단 한 대 맞고 한 대 때리고 체력이 많기 때문에 일단 탄을 뺐고요. 지금 상황은 6대4 상황이고 제일 껄끄러운 거는 우측 B 점령지에 있는 상대 라이온이 되겠습니다. 일단 장전 시간이 다 됐으니까 상황을 살피면서 들어가서 오브젝트 268 한 대 때려주고 다시 여기서 조준해가지고 궤도를 노렸지만 궤도는 끊는데 실패를 했고요. 두 발을 뺐으니까 장전 시간 동안 기다렸다가 라이온을 노려주러 갑시다. 네, 라이온은 이제 클립 탱크니까 저 친구 클립이 몇 발 가지고 있는지 지금 파악이 되지 않은 상황이라서 위험할 수도 있는데 일단 한 발 때려주고요. 두 발까지 명중을 시켜서 빼야 되는데 사실 여기서는 저 친구 탄이 없겠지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비비고 있습니다. 포탑을 돌려버리고 언덕 아래로 내려가고요. 그런 도중에 아군이 와가지고 마무리까지 하는 그런 장면이었네요. 네, 무라트 두 발을 순간적으로 쏠 수 있고 그리고 클립 재장전 시간도 크게 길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굉장히 매력적인 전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